지난번 시간에 끝나면서 내가 기독교 비판이 이번 시간에 주제가 될지도 모르겠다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도 좀 꽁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저를 그렇게 보지 마세요. 저는 그 종교를 비판하는 사람이 아니고 상당히 그 종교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새로운 시대에는 좀 다양하고 좀 자유로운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정말 우리 민족이 가장 앞으로 우리 세계를 리드하는 1등 민족이 되려면은 이 사고가 다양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모든 가치관이 다양해져야 되고 모든 다양한 가치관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문화와 역사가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에? 그것이 제 아주 소신입니다. 근데 우선 지난번에 말씀드리다 좀 만 그 주제와 관련지어서 왜 지난번에 그 주어 술어 그 주부와 술부 문제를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서 한두 마디만 좀 첨가를 하려고 합니다. 예를 좀 보세요. 이렇게 이게 여기 저거 무슨 꽃이라고 그랬죠? 살구꽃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꽃이 핀다 말이 돼요, 안 돼요? 되죠? 되는 것 같죠? 꽃이 핀다. 근데 보세요. 피어있지 않은 꽃이 있어요? 에? 꽃이라는 거는 반드시 피어있는 거예요, 꽃이죠? 그런데 피어있는 꽃이 또 피어요? 에? 꽃이 핀다가 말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봉우리가 핀다. 말 될 것 같아요? 봉우리가 피면 그게 꽃이지 봉우리예요? 봉우리는 필 수 없죠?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꽃이 핀다라는 게 말이 안 돼요. 에? 보세요. 비가 내린다. 내리지 않는 비가 있어요? 에? 비라는 게 있어서, <clears throat> 비라는 뭐가 있어서 그 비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구름이 내린다? 돼요, 안 돼요? 구름은 하늘에 떠 있어야 구름이지. 그게 내려오면 구름이 아니잖아요. 이 주어의 세계라고 하는 거는, 이보세요. 이 주어의 세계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주어라고 하는 것은 이 현상의 변화와 관계없는 우리의 관념이에요. 꽃이다, 이거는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 건데, 에? 꽃이라는 건 뭐가 펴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지는 과정에 있는 어떠한 그 무엇인데, 우리는 꽃이라는 거를 딱 머릿속에 만들어 놓고, 꽃이라는 개념을 만들어 놓고, 그 개념이 마치 핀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꽃이 핀다라는 거는 사실은 말이 안 돼요. 에? 알겠어요? 꽃과 핌이 분리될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주어와 술어의 이 문제는 상당히, 그러니까 내가 말했듯이 주어는 이렇게 우리의 관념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불변적인 그런 성격이 많고, 그렇잖아요? 불변적인 관념적인 거에 비해서 이 술어의 세계는 뭐야? 항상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계죠. 에? 그러니까는 조선 사상사에서 끊임없이 뭐라고 그랬죠? 이 리를 추구하잖아요. 리를. 에? 뭐에 대해서? 기의 세계에 대해서. 그러면 기의 세계는 술부적인 세계고 리의 세계는 뭐라고 그랬죠? 주어적인 세계라고 그랬죠. 어? 이거를 우주론적으로 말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항상 이렇게 변하는 세계에 대해서 이거를 우리가 이 술어적 세계를 우리가 세계라고 그래보세요. 그러면은 이 세계의 주인은 누가 돼요? 하나님이 된단 말이에요. 갓이 된단 말이에요. 이 주어적 세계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세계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이 세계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거를 이 세계의 변화를 일으키시고, 그러니까 모든 것이 갓이 주어가 되는 그러한 데서부터 서양인들의 종교에 대한 신의 관념이 생겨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우주론적인 신에 대한 관념이 우리 조선 사상사에 오면은 그렇게 우주론적으로 유치하게 이 지구 바깥에 있는 무슨 이 우주 바깥에 있는 또 하나님이 있어가지고 그 하나님을 믿는다 이런 스타일의 생각이 없어지고, 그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우주론적인 생각이 인간의 심성론 내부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우주론적인 사고가 인간의 심성론 내부에 들어와서 인간 존재의 모든 기적인 현상을 지배하는 아주 그 불변의 도덕적 양심 같은 게 리로서 있다. 알겠어요? 그러면 이것은 주리론적인 명제지만 이 주리론적인 명제는 또다시 어떤 의미에서 서양의 그런 주어술부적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의 벌써 그 기독교적인 사고보다 훨씬 더 세련된 심성론적 사고가 이미 조선 유학사의 주제로 면면이 투쟁을 하면서 왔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19세기, 20세기나 와서 서양을 배운 것처럼 생각하는 거는 그건 오류라 그 말이야. 이미 서양적인 사고가 이미 고려조를 통해서 벌써 신라시대 때부터 우리는 서양적인 사고가 깊숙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한 예를 들면은 서양 문물을 우리가 사실 19세기 말기부터 기독교를 접해서 우리 문명이 지금 20세기, 21세기에 도달한 한 1세기 반, 2세기 동안에 걸쳐서 도달한 서구 문명과의 접촉에서 도달한 그 성과가 아직도 뭐냐 하면은 주자학이라든가 이러한 성리학적 문제가 동양과 서양 사상을 융합한 수준에 못 미치고 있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이퇴계라는 사상가는 단순한 조선의 유학자가 아니라 21세기에도 우리가 동서를 융합해서 도달한 어떠한 사유체계를 넘어가는 그러한 사유체계를 이 도달한 사람이라고 봐야 된다고 말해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건 여태까지 우리가 우리 역사를 이런 방식으로 이해를 안 해왔다는 거야. 에? 여기 37페이지 보세요. 37페이지. 책에 37페이지. 대저 기의 밝음을 영하다고 하고, 우리가 영하다고 하는 거, 영하다는 게 뭐야? 전부 기의 밝음이고, 그 다음에 뭐야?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 신이라고 말하는 것은 전부 뭐냐면 기의 능이라고 그랬어요. 기가 그렇게 모든 질서 있게 질서 있게 되도록 만드는 어떠한 능력. 그리고 기의 조리왈 리라 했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기가 이 모든 증험을 거친 것을 우리의 앎이라고 했다고. 에? 경험이라는 거는, 경험이라는 보통 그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험을 거쳤다. 에? 그 기가 험을 거치게 되면은 그거를 우리의 앎이 되는 거고, 기가 뭐예요? 순환하는 것을 우리가 변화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람은 아주 명료하게 그 기라는 것을 그렇게 어떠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도 뭐냐면 있다면은 물론 이 사람은 기의 능으로서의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에? 이것이 이 사람의 논리의 대전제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기 뭐라고 그러냐면 6월 운하지기, 그러니까 그 운하의 기를 어긋나고, 에? 어긋나고 그러면서 뭐냐면 천하고 아주 비루한, 천박하고 비루한 일을 복행하는 것이 서방학, 천방학, 시학 그랬단 말이야. 여기서 서양학이라고 하는 거, 여기 서양학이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에 있어 여기서 말하는 것이 이제 서양학이라고 하는 것이 천주교입니다. 여기서는 지금 서양학이라고 그랬지만은 어떤 때는 이제 서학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근데 서양학이라고 그러고 여기 이제 천방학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것은 이 사람이 천방이라는 게 그 당시 아라비안 나이트라는 그것이 그때 번역됐을 때 뭐라 그러냐면 천방야단이라고 번역됐었거든요. 천방이라는 게 이게 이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슬람 종교거든요. 그러니까 서양학과 천방학, 이 사람이 벌써 이슬람교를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지금도 이슬람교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19세기 중엽에 이미 이 사람 이슬람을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뭐냐면 이 사람은 이슬람과 그 기독교, 천주교라든가 이 이슬람을 같은 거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같은. 예? 같은 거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그 어떻게 됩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이 100살 때 낳은 아들이 누구예요? 이삭이죠. 예? 이삭의 엄마가 누구예요? 예? 사라. 예? 그러니까 자기 정부인은 사라인데 거기서 100살 때 늦게 낳잖아요. 근데 그 사라가 자기 데리고 있던 몸종인 하갈을 미리 그 자기 애를 못 낳으니까 아브라함은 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저 아브라함이 이미 86살 땐가 아들을 하나 낳는다고. 그 아들 이름이 뭐예요? 이스마엘이라고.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있었는데 그 나중에 이삭이 나오니까 이스마엘을 그 보내잖아요. 하갈하고. 그 이스마엘이 뭐가 된 거예요? 지금 아랍 사람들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그 후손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슬람교나 기독교나 뭐냐면은 구약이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구약을 믿는다니까 똑같이. 그러니까 이 최한기가 이슬람과 기독교를 이렇게 같이 보는 건 너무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그 당시 볼 적에 같은 뿌리에서 같이 나온 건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도 사실은 우리가 중동 문제로도 지금 상당히 시달리고 있지만, 이 중동이라는 문제도 사실은 형제 싸움들이란 말이에요. 지들 같은 사람들끼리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중동 사람들하고 지금 그 집안 싸움이거든요. 근데 그 집안 싸움에 이 세계가 이렇게 곤혹을 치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사실은. 미국이라는 데가 전부 유대인들이 그 지배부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주 구조적으로 그렇게 걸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이슬람이라고 하는 거는 물론 이 무하마드라고 하는 이 아주 대단한 천재가 저 지금 메카 지역에서 이렇게 태어난 사람인데 굉장히 어렸을 때 이렇게 그 곤혹한 삶을 살다가 그 과부하고 결혼을 하게 돼요. 이 사람이 25살 때 과부가 뭐 40살인가 그런 돈 많은 과부랑 그 결혼을 하게 되면서 그 과부 덕분으로 돈이 많으니까 뭐냐면은 동굴에 가서 사색을 하고 돌을 닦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그 뭐 가브리엘 천사가 계시가 내려와가지고 오늘날 그 꾸란이라고 하는 것을 썼다는 거거든요. 자, 근데.